할렐루야, 반갑습니다. 10월 21일 수요일, 오늘도 하나님께서 변함없이 한결같은 사랑으로 우리에게 새로운 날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날마다 주시는 이 말씀의 은혜 속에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 힘을 얻으시고 이 어려운 때를 잘 이겨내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대하기 전에 우리 찬송 한 장 같이 하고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286장 찬송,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286장입니다. 286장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우리 이 찬송 1절과 2절 두 절 찬송 함께 부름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붙들어 주시고 내 마음에 새 힘을 주사 늘 기쁘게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마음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소원 다하시고 내 무거운 짐 맡아주사 참 평안을 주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마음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13장 4절과 7절 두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4절 7절 두 절 말씀, 신약성경 제가 가진 성경으로 279페이지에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4절과 7절 두 절 말씀, 본문을 다 찾으신 줄 알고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먼저 4절 우리 다 같이요. 시작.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7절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아멘. 이 사랑에 관한 말씀, 특별히 고린도전서 13장의 이 내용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당연히 잘 알겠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많이 아는 말씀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노래로도 만들어져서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또 들은 것으로 저도 기억을 하는데, 이 사랑의 아름다움과 고귀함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고 또 세상 모든 사람들이 공감할 것입니다. 그것이 성경을 통해서 온 세상 사람들에게 알려진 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우리가 생각할 때 참 기쁘고 또 자랑스럽고 영광이 됩니다. 이 오늘의 본문은요, 우리가 그렇게 느끼기 참 쉽죠. 이 사랑의 노래라고 느끼기가 참 쉬워요. 그래서 이 노래를 통해 우리는 느끼게 되는데, 또 금방 무엇을 느끼냐 하면, 아, 사랑 그러면은 우리 예수님을 떠올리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랑의 최고의 모델, 당연히 사랑의 주 예수님이시지요. 그래서 이 사랑에 관한 노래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이 얼마나 크고 감사한지, 얼마나 아름다운지, 얼마나 소중한지 그것을 가슴 깊이 느끼게 됩니다. 오늘의 이 구절을 우리 다시 한번 보면 한 가지 표현이 반복되어서 나오는 것을 느끼셨을 거예요. 사랑은 오래 참고, 4절에 이렇게 말씀하시고 7절에서 모든 것을 참으며, 그 다음에 7절 끝부분에 견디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참고 참고 또 참는다, 이게 사랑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으로 느껴집니다.
어쨌든 사랑은 참는 것이라고 반복적으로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시는데 그냥 참는 게 아니라 오래 참는 것이라고 강조를 하시네요. 근데 오래 참으시는데 오늘은 특별히 이 한 단어를 우리가 주목하기를 원합니다. 그 단어는 온유라는 단어예요. 그래서 오늘 설교의 제목을 하나님께서 온유한 사랑이라고 주셨습니다. 오래 참는데 온유한 마음으로 참아주시는 것이 우리 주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사랑의 주 예수님께서 우리를 오래 참고 기다려주셨습니다. 온유한 마음으로 그렇게 해주셨어요. 죄로 물든 우리들, 어둠 가운데 있었던 우리들, 세상 풍속에 휩쓸렸던 우리들, 욕망에 사로잡혀서 갈 길 몰라 방황하고 있었던 우리가 회개하고 예수님께로 돌아올 때까지 오래 참고 기다려 주신 겁니다. 온유한 마음으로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오래 참고 기다리신 것을 우리가 인격적으로 한 번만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 본다면 예수님께서 할 수 있는 일이 없으셔서 그냥 가만히 계셨던 게 아니에요. 얼마든지 예수님은요, 그냥 어거지로라도요, 우리를 변화시켜 주실 수 있으셨어요. 우리의 목덜미를 딱 잡아가지고 너 이놈 이쪽으로 와라, 이렇게 하실 수도 있었다고요, 얼마든지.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어거지로 하지 않으시고요, 우리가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회개하고 예수님께로 돌아올 때까지 기다려 주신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사랑인데 그 사랑을 오늘 본문에서 온유한 마음으로 표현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렇게 온유한 사랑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며 우리가 돌아올 때까지 오래 참고 기다리시며 하신 일을 우리가 잘 압니다. 무슨 일을 하셨나요? 그것이 예수님의 사랑의 최고의 표현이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십자가를 지신 일입니다. 십자가에 달리셔서 생명을 내어주시고 피를 흘려주신 예수님, 죄인인 우리가 마땅히 치렀어야 할 우리 자신의 대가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대신 당하여 주심으로 그 죄에 대한 형벌을 예수님께서 대신 짊어져 주신 거예요. 모든 고통과 모욕, 이 죽음의 고통까지 참으시면서 우리가 돌아올 때까지 예수님은 오래 참아 주셨습니다. 온유한 마음으로요. 그리고 결국에는 죽음까지 받아들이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사랑이 만약에 없었다면 우리는 오늘 이렇게 멀쩡히 살아있지 못했을 겁니다. 숨은 쉬고 살았겠죠. 뭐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밥 먹고 잠자고 뭐 활동하고 그런 일상적인 일은 얼마든지 할 수 있었겠죠. 그러나 우리의 영은 죽은 채로 지냈을 겁니다. 우리의 영이 살아 죄사함을 확신하고 구원을 또한 확신하고 영생을 누릴 수 있게 된 것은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 덕분입니다. 그것밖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오래 십자가에서 참으시며 우리가 회개하고 돌아와 구원을 얻을 때까지 기다려주시고 온유한 마음으로 우리를 품어주셨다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선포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렇게 오래 참으신 사랑을 온유한 마음이라고 표현하는 이것을 우리가 조금 더 깊이 생각하고 깨달아야 합니다. 온유라는 이것은 인격적인 단어잖아요. 그것은 사람이 물러터져서 뭐 아무것도 하는 일이 없고 그냥 뭐 그렇다 이것이 아닙니다. 온유는요, 그 안에 능력이 충만한 거예요. 하지만 그 능력을 겉으로는 부드럽고 따뜻한 인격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감싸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온유한 사랑입니다. 예수님이 바로 그런 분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은요, 못하실 일이 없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 그 사랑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때 이 온유라는 인격으로 표현하신 거예요. 성령의 열매 중에 온유의 열매가 있지 않습니까? 왜 온유의 열매를 성령의 열매로 말씀을 하셨을까요? 그것이 이제 우리의 이야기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사랑의 최고 모델이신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을 닮아가려고 애를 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렇다면 우리의 인생의 목표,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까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은요, 오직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 되어야 돼요. 우리 예수님을 닮아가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십시다. 그때에 필요한 이 인격적인 단어들이 성령의 열매예요. 오늘은 온유라는 이 단어, 그것이 곧 예수님의 사랑이었음을 깨닫게 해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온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말씀, 대표적인 말씀이 또 있어요. 잘 아시는 말씀일 텐데 제가 읽어드릴게요. 한번 들어보세요. 마태복음 11장 28절부터 30절까지예요. 우리 성도님들 이 말씀 좋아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도 물론 좋아하고요. 28절부터 30절까지 제가 읽어드릴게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시죠. 오라, 내게 오라, 이렇게요. 짐진 거 다 알고 있다. 그 짐 그대로 가지고 오라. 가지고 와서 내게 맡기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러면 너희들이, 즉 우리들이 얻게 되는 것은 쉼이라고 말씀을 하셔요. 그 쉼을 얻을 수 있도록 예수님이 어떤 마음으로 우리를 부르고 계시나 온유한 마음으로 부르고 계시다고요.
그런데 그 온유한 마음이라는 것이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하실 수 있고 우리의 짐을 대신 져줄 수 있는 능력이 있는데 그것을 강요해서 하시는 것이 아니라 왜 안 오느냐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고 너희들의 짐을 대신 져줄 수 있으니, 특별히 죄의 짐을 져줄 수 있으니 내게로 오라. 그리고 내게 맡기라. 그리고 너희들은 이 죄사함의 은혜, 영과 육의 쉼을 얻으라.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신 온유한 사랑입니다. 이제 우리가 그 예수님의 온유한 사랑을 닮아서 우리도 온유한 사랑, 오래 참는 이 사랑, 끝까지 견디는 사랑을 이제 실천해야 되겠죠. 우리의 인간관계 가운데, 특별히 성도들 가운데에도 이 온유한 사랑이 나타나야 합니다. 오래 참아주어야 돼요. 세상 사람들에게도 우리는 오래 참는 사랑을 표현해야 될 사람들인데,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 만약에 이 온유한 사랑이 잘 표현되지 않는다면 우리가 어떻게 그 온유한 사랑을 제대로 연습을 할 수 있겠습니까? 교회는요, 받은 은혜를 가지고 세상에 나가서 사는 것을 연습하는 훈련의 장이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끼리요, 온유한 사랑을 잘 표현해야 하고 그것을 실천할 줄 알아야 되거든요. 그런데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온유함이란 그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성령의 인격이신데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에 이것도 아닌 저것도 아닌 우유부단하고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 이런 것이 아니라 내 속에 은혜가 충만해서 모든 것을 알 수 있어요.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품을 수 있고요. 용서할 수 있고요. 허물을 녹여낼 수 있어요. 사랑은 모든 허물을 덮는다 말씀하시잖아요. 그럴 능력이 내게 주신 이 은혜와 사랑이 충만해서 가능하다 이겁니다. 하지만 교만하지 않아요. 겸손해요. 그리고 부드러운 인격으로 표현할 줄 알아요. 이것이 바로 온유한 사랑이라. 이것을 우리 형제와 이웃, 우리 믿음의 성도들 사이에서 잘 실천하면 우리 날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랑에 관해서 하시는 말씀, 앞으로 이제 몇 시간에 걸쳐서 나눠서 우리가 말씀을 깊이 묵상해 볼 텐데, 오늘은 이 오래 참는 사랑, 끝까지 견디는 사랑이란 어떤 것인가 하시는 말씀 가운데 이 온유라는 단어를 우리 가슴에 새기십시다.
온유하신 예수님, 우리에게 온유한 사랑을 베풀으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 예수님의 사랑 가운데 거하고 우리도 그 사랑 받아 누리는 사람답게 서로에게 오래 참으며 온유한 사랑을 실천함으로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높여드리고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고 또한 우리 이 사랑의 공동체 아름다운 교회 함께 세워나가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찬송 같이 하겠습니다. 아까 불렀던 찬송 286장 3절과 4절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286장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3절과 4절 찬송, 우리 허락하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정결케 하시고 그 은혜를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길 인도하시고 주 성령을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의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인 저희들을 오래 참고 견뎌주심으로 받아주셨습니다. 온유하신 예수님의 사랑 덕분에 오늘 저희가 이렇게 은혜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 크신 사랑을 어찌 말로 다 감사드리오리이까. 주여, 저희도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처럼 오래 참으며 온유한 인격으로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겠습니다. 부족하고 허물 많은 저희를 용서하여 주시고 품어주시고 사랑하며 살 수 있는 능력도 베풀어 주시옵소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우신 사랑, 온유한 사랑이 우리 남가주기쁨의 교회를 든든히 세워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지난 39년 동안 은혜 충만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 교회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세상으로 흘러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시는 성도들 모든 가정들마다 예수님의 사랑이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복된 가정들로 삼아주시고 평강의 평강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에게 생업의 현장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려움이 불어닥치고 또한 앞길 어떻게 헤쳐나가야 할지 잘 모를 때에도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손을 붙들어 주시고 시온의 대로로 아버지 우리들의 앞길을 활짝 열어주셔서 그 길로 나아갈 때에 형통의 복, 풍성한 결실의 복을 누릴 수 있도록 삶의 터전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부모들에게 맡겨주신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하나님 뜻대로 성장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자녀들 강건하게 지켜주시고 지혜와 믿음 더해 주시오며 거룩한 꿈꾸게 하여 주시고 어려서부터 장성하여 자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복된 자녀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 EM과 교회 학교에서 다음 세대가 말씀에 따라 잘 성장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흥왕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꾼들이 다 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세상에 나아가서도 하나님의 뜻을 펼쳐나갈 수 있도록 우리 교회를 통하여 성장하는 다음 세대에게 큰 은혜와 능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여, 질병으로 인해 고통당하는 백성들을 아시지요. 하나님, 그 아픔을 다 치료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질병의 근원까지도 하나님께서 다 수술하여 주시고 어루만져 주시고 감싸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주여, 바이러스의 확산으로 또한 큰 재해로 여러 가지 불안한 일들로 정치적인 불안함으로 많은 어려움을 또한 고통을 경험하고 있는 하나님 사랑하는 백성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주여 이와 같은 때에 주의 백성들이 일어나 간절히 기도할 때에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허락하여 주시오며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여 사랑하시는 이 나라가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있사오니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종을 세워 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나라를 다스리며 책임을 감당하며 온 나라와 백성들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앞에 무릎 꿇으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에 저희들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에 성령 하나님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저희들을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 기름 부으심의 은혜가 온유한 사랑으로 우리를 오래 참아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또한 온유한 사랑을 실천함으로 영광 나타내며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 것을 다짐하는 예배드린 모든 백성들 위에, 간절히 부르짖는 기도 제목과 삶의 터전들 위에, 세워주신 우리 교회와 이 나라와 온 열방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붙들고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각자가 가지고 있는 기도의 제목들과 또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서 또 우리 온 세상으로부터 들려오는 이 소식들을 생각해 볼 때에 기도의 제목들이 우리 공감되는 제목들이 있으시라고 생각합니다. 그 모든 제목들을 놓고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